진짜 싫다. 이런 진짜. 에휴. 그 상차하고 나왔고요. 이제 그래서 김천 유한 김벌리로 가는데 내가 하차 대기 있으면 안 간다 했더만 그런 거 없다고 가라고 하시네요. 몰라, 못 믿겠어요. 내 기억에 김천 유한 김벌리는 화물차가 가는 곳이 아니거든요. 모르는 사람만 가는 곳이지 아는 사람은 절대 안 가는 곳인데, 아, 예전에 한번 몇 달 전에 100km에 50짜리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그런 건 뭐 웃으면서 가긴 하는데 이거는 운반비가 <laughs> 그냥 오던 차, 오던 주차 운반비예요. 나도 뭐 오던 차지만. 야야야 야야 아이 <laughs> 왔는데 하차 여기다 이렇게 차를 대라네요. 어제 담양에서 화장지 상차해가지고 저기 어디야, 김천 유한킴벌리 창고에 하차를 했어요. 창고는 바로 하차가 됐는데 창고 하차하니까 밤 9시 반쯤이었고 9시 반에 하차하면서 콜을 그냥 켰는데 김천 유한킴벌리에서 여기 대전까지가 90km밖에 안 되는데 좀 얼마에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잡았어요. 짐도 없었고 원래는 완주나 익산 쪽을 가길 원했어요. 전라북도 쪽을 가고 싶었는데 없더라고요. 쿠팡밖에. 근데 쿠팡을 안 하니까 여기 대전을 잡았죠. 잡았는데 사실 여기 아까 새벽에 지나갔어요. 지나갈 때 보니까 차가 한 대 있더라고, 한 대. 그래서 그냥 저는 이런 공장에 들어가서 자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공장 입구는 좋아해도. 그래서 공장 입구 들어가서 자다가 8시에 일어나서 샤워 물티슈 갖다가 막 빡빡 씻고 그냥 왔는데 <laughs> 이 차가 이렇게 많이 있네. 지금 내 앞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셋. 내가 14번째. 아, 14번째가 아니고 내가 11번째고, 지금 저 앞에 파란 색깔 윙바디 18이 7161 다음이 저예요. 차가 엄청 많네. 근데 여기가 올 곳이 못 되는 게, 아휴, 일요일이라 일부러 이런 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평일은 안 와요. 제가 평일은 안 오는데 일요일이라 설마 차가 있겠어 하고 왔어요. 근데 지금 현재 시간이 9시 6분인데 업무 시작을 안 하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시작만 하면은 금방 끝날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줄도 모르겠어요. 줄이 3개야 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있고 저기 대기차도 있어요. 어제 제가 지나갈 때는 저 차들이 없었거든요. 저 차들이 주차된 차가 없었는데 지금 차가 서 있고, 뭐 어떻게 된 거야? 줄도 모르겠고. 여기서는 이게 눈치껏 해야 돼요. 물어보던가. 근데 나는 다른 기사들 말을 안 섞어가지고. 아, 여기 지금 다들 오던 축차랑 시발이 이렇게 있는데, 저 앞에 프리마 25톤 차하고 저하고 25톤 차 딱 두 대밖에 없네요. 옆에는 롯데 질성 있는데 이런 거는 뭐 오더 떠도 별로 가고 싶지가 않고. 아, 일요일이라서 일부러 왔더만 이렇게 또 오전을 다 보내게 생겼습니다. 이거 진짜 이건 뭐가 개선이 돼야 돼. 이런 건 알고 왔지만 싫어요. 시간 11시 38분. 8시쯤에 들어와서 11시 38분에 이제 차 됐고요. 징그럽네요. 지금 레디해주신 3대가 있어. 지금 하차하고 있고, 여기는 지금 문이 다 여성문이네요. 지게차도 그렇고. 지게차 하시는 분 손놀림이 엄청 급하시네. 마음이. 천천히 하시지.
일은 많은데 그래도 생각보다 이 주변에 일이 많아요. 근데 많은데 저는 다음 주에 이제 병원을 또 가야 돼가지고 일을 못 잡어. 인천 쪽이라든가 근방으로 가야 되는데 다 부산 가는 것밖에 없네요. 어떻게 경상도밖에 없어 길이. 지금 경상도를 가면 월요일날 오후까지는 인천에 가야 되는데 화요일날 병원 가야 돼서 이런 게 참 안 좋아요. 우리처럼 이제 어디를 갈지 모르는 사람들은 일 잡기가 너무 힘들어. 여기는 뭐 휴지만 이렇게 한가득 있어. 이 비싼 거 아니야 이거. 하기스가 유한킴 버릴 거였네? 우리 딸내미도 이거 썼는데 이제 안 쓰지. 팬티 입으면 싫다고 벗어버려. 지게차 기사가 여자가 아니라 머리 긴 남자분이었어. 에휴, 이 휴지는 브레이크 한번 잘못 밟으면은 다 쏠려가지고 하차하는데 문제는 없는데 기사가 한 번씩 쳐줘야 돼요. 야, 하늘이 엄청 이쁘네. 요 며칠 하늘이 계속 이뻐요. 서둘러 해주시네요. 그래도 갑니다 이제. 대전 하차하고 한 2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오더 수는 많은데 생각보다 오더가 있어요. 오더가 있는데 그냥 다들 막 농산물밖에 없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게 막 그런 오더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놀고 있었는데 여기 대전에 한국 수출포장 있잖아요. 여기 배차 받아서 왔는데 내일 상차래요. 아유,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회차비 3만원 받고 바로 배쳤거든요. 회차비 3만원 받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공장 안에서 콜 보니까 여기 어디야, 유성에서 안성 가는 게 그냥 20만원, 18에 2만원 떠 있길래 잡았어요. 카고짐인데 잡아서 윙 갈게요 했더니 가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갑니다. 유성이라 그래 지금 멀 줄 알았더만 바로 옆인데요? 2km 떨어졌어요. 2km. 그래서 지금 2km 떨어졌는데, 근데 카고를 올린 거 보니까 뭐 이것저것 잡대한 거 팔레트 올린 것 같기도 하고 깔끔한 집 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가봐야죠. 지금 팔이 계속 아파가지고 잠을 잘못 잤는지 아파 죽겠어요 아주. 아, 쑤셔 쑤셔. 어근합니다. 일단 갑니다. 여기 대전에 뭐 웅진 에너지인가 여기 왔는데 왜 문 안 열어줘? 빵빵.
빵빵. 아무도 안 계시는 거야? 망했어. 왠지 잘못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이 공장이 없어지나 봐. 차 또 왔다. 차 여러 대 오는데? 좆됐네 씨발. 이런 거 싣나 봐. 좆됐어. 아씨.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여기 있는 걸 다 싣는다는데 지금 차가 3대 불렀대요. 3대. 3대 불렀는데, 자 보면 팔레트 집이라고 올려놓고 바퀴 달린 거, 이거 청소기, 콘티박스, 팔레트, <laughs> 손대차, 뭐, 야, 이런 걸 상차한다는데 이거 다 돈 내는 것 같긴 한데 이거 상차하려면 시간도 꽤 걸리고 이거 뭐 열풍기도 있어. <laughs> 공장이 없어지는 거야 뭐야? 이거 기중기 같은 게 맞냐 이게 생각. 야, 이 열풍기도 있어. 이런 거 어떻게 실으라고. 팔레트 랩핑기도 있네 여기. 이야, 이거 비싼 것도 있네 여기. 뭔지 모르지만 비싸 보이네. 에휴, 참. 여기 또 몇 개 있었어? 야, 이거 미치겠네 이거. 이런 멀쩡한 기기들 다 처분하면 그래도 그게 안 되니까 했겠지, 배우신 분들이. 좋아 좋아. 연결 좋아 좋아. 갑시다. 길이 좋네. 길이 좋아. 넓구만. 뭐가 들어가기 힘들 거라고 했어. 좋은데? 11톤 차가 들어가기 좀 힘들 거라고 했는데 나는 25톤이거든요. 이게 뭐가 힘들지? 보통 알선수 분들이 큰 차 못 들어가요 하는 곳은 다 들어가더라고. 못 들어간다고 쫑알쫑알 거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쫑알쫑알 이런 표현 써서 죄송한데 좁다고 돈 10,000원 더 달라고 하는 놈들이 있어가지고 알선수가 그래도 작은 차는, 큰 차는 잘 안 갈라 그러는데 뭐야 이거 넓잖아. 아니 이 길도 못 가면 씨, 운전하지 말아야지.
뭐야 이거? 봐봐, 이 안에 이렇게 큰 업체도 있네. 농협 뭐 있네 여기. 길 좋구만 이씨. 이게 뭐가 좁아 이게? 여기 좁아? 이게 뭐가 좁아? 넓은데? 이게 좁으면 씨. 길 좋잖아. 이게 뭐가 좁다는 거지? 지게차 벌써 와있네. 아씨. 야, 제가 이제 왔고요. 지금 이삿짐 이렇게 데리고 왔고.
끊어져 버렸네. 아,
이게 약간 지게차요? 아? 발.
이게 끊어져 버렸어. 이게 끊어져 버렸네.
뚫었다!
에?
뚫었다! 에이!
어디?
뚫렸다!
와메 와메 씨발 이거.
나 이럴 때 지게차 잘 묶어야 돼요.
환장하네. 아니 지게차에 묶었는데 끈 줄이 끊어져 버렸어.
이 하나는 이거 약한 끈이고 이것도 뭐 안 돼요. 최소한 4개는 묶어야 돼, 4개.
와메 와메. 아니 네 개를 묶은 게 아니라 저걸 조그만 해가지고 저 반대로 갔어야 되는데 그러네. 아씨, 이거 어떻게 이거? 아이.
음성에서 김포 가는 게 35만 원에 떠 있는데 뭔지 모르는데 이게 오더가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지방을 30, 40만 원 받고 갈 바에는 그냥 김포 고촌을 가자. 집 앞이기도 하니까. 잡았더만 난 쿠팡이면 안 할라 했더만 쿠팡도 아니고 그냥 선물 세트인데 가자마자 상하차 된대요. 그래서 왔어요. 근데 바로 되네 진짜. 이러면 할만하지. 차 된다. 벌써 오자마자 차 되네. 아, 근데 조금만 차도. 아, 이거 CJ 창고였네. CJ 창고야, CJ 창고. 아유, 이거 상자해서 이제 고촌에 있는 고촌 창고로 가는데 고촌 거기가 뭔지 모르니까 가봐야지.
추석인데 나한테 이런 건 하나도 안 들어오겠네. 보자 보자. 스팸. 스팸인데 27일 유통기한이 있어? 스팸인데?
사장님 잠깐만 나오세요.
예예. 아, 저는 뭐라 그래, <clears throat> 사회생활을 못해가지고 명절에 이런 거 하나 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안 줘요. 가족들 말고는 뭐 내가 줄 사람이 있나? 나한테 이런 게 들어와야 나도 해줄 건데, 나는 진짜로 누가 이런 거 나한테 주면은 몇 배는 더 비싼 거 해줄 자신 있다. 고마워서. 근데 나는 뭐 없어요. 근데 지금 조금 후회되는 게, 여기 업체에서 하신 말씀이 평소에는 2시에 차가 마지막 차가 들어오는데 오늘은 차가 너무 빨리 왔다고 그러시네. 아, 늦게 잡을걸. 운반비 좀 적게 나왔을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여기서 반 상차하고 나머지는 한층 아래에서 상차하는데, 여기서 직원분이 그러시네요. 제가 마지막 차라서 하는 말인데 낮에는 절대 오지 말랍니다. <laughs> 기본 대기가 너무 많다고 낮에 오지 말고 이렇게 야간에 아예 10시 넘어서 오면은 상차 상하차 바로 되니까 아예 늦게 오라네요. 당연하지. 이런 데는 어제 유한킴벌리도 상하차 대기 시간 막 8시간씩 걸리는 곳인데 가자마자 상차했거든요. 뭐야 이거. 차 어떻게 돼요?
사장님 이쪽 됐어, 저쪽 됐어.
여기 이리로 들어가야 돼요?
네. 사장님 배차 번호가 96902.
잠시만요. 902.
902.
예. 어떻게 차 어떻게 돼요? 여기 이렇게요?
카메라예요?
예. 예?
찍는 거예요?
아, 유튜브용.
아.
주간하고 야간하고 합쳐서 하루 한 100대에서 120대.
예. 낮에는 안 올래.
낮에 주간에 야간에 들어온 게 낫지.
그쵸. 100대, 100대. 오늘은 오전에 12대 내리는데 오전 다 갔으니까. 아까 전에 하차하고 나서 물 뿌렸더니 좀 낫네. 먼지도 안 나고 바닥에.
야간에는 평일날 부산 장림 가는 차가 제일 늦게 들어와. 장림하고 함안.
이거 CJ 아니에요?
예. 다음 주면 이제 바쁜 거 다 끝났어요.
그렇죠. 근데 장림보다 함안이 나아요. 장림 CJ는 너무 멀기도 하고 장림보다 함안이 낫다고.
예? 함안 그렇지. 거리는 비슷비슷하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새벽에 하차하면은 우리가 자야 될 거 아니에요 좀.
그렇지, 그렇지.
그 장림은 잘 데가 없어요. 함안은 잘 데가 있는데.
장림이 잘 데가 없다고?
예. 스팸은 깡통 통조림이라 오래 먹지 않나? 이거 왜 유통기한이 이렇게 있어?
간만에 일찍 나가네. 아유, 참.
다 실었어요. 한 손으로 올립니다. 한 손으로. 지금 추석이라 그런 것도 있고, 굳이 내가 화물차를 해보니까, 오래 해보니까 25톤 차를 뽑아가지고 굳이 백자로 나르고 무거운 거 실어가지고 200km에 50만원, 60만원 받을 바에는 그냥 5톤 주차 10m짜리 사가지고 이런 거나 옮기면서 그냥 200km에 30만원 이렇게 하는 게 기름도 덜 먹고 간단한 것 같아요. 굳이 백자로 나르고 퇴비 나르고 비료 나르고 무거운 거 해봤자 좋은 게 없는 것 같아. 물론 이제 차가 크면 클수록 이제 이상하게 이유는 모르겠는데 차가 크면은 그게 있어요. 뭐랄까, 이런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죄송한데, 큰 차가 가잖아요? 그러면 좀 업체분들이 부담스러운 것도 있고, 큰 차가 왔어 하면서 좀 대우 같은 걸 해줘요. 그러니까 대우라는 게 막 떠받아주는 게 아니고 작은 차 할 때는 몰랐던 그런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기사가 왜 해야 되냐, 왜 하냐 그런 거. 작은 차를 타면은 뭐가 수작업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기사는 뭐예요 안 하고 다른 기사 다 하는데 이런 게 있어. 근데 이제 큰 차로 가면은 우리가 안 해도 아무 말도 안 해요. <laughs> 그 차이가 좀 있다. 근데 왜 이렇게 어둡냐 여기. 아, 불 좀 켜주지. 너무 어두워 센터가. 여튼간에 여기 낮에 오지 말랍니다. 하루에 120대 배차를 한다고 하니까 다음 주면 끝난다? 이번 주가 그렇네. 아무튼 저는 여기 지금 진천인데 김포 고촌까지 달려갑니다. 노래 들으면서 가야지. 상하차 대기가 없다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한 20분 전에 왔어요. 20분 전에 왔는데 알선서는 상하차 대기가 없다고 바로 올라가래. 2층으로, 건물 2층으로. 근데 여기 왔더니 지금 내 앞에 6대 이상 7대가 있어요. 한 대 들어가는데 보니까 한 10분씩 걸리는 것 같은데, 알선소는 지금 앞에 가는 차가 내 뒤에 차였어 원래. 근데 알선소는 여기 건물로, 여기 위에 보는 건물 있죠, 건물, 응? 들어가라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봐도 대기가 없을 거래. 일로 가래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차들 다 CJ 차 같아. 내가 싣고 온 물건들. 그래서 세팅을 못 하겠으니까 일로 몇 바퀴 돌았어요 내가. 그 담당자 전화했더니 줄을 서는 거 없다, 무조건 들어와라 하는데 줄이 없다는 거예요. 한가하대. 위에는 한가하다는 거예요. 줄이 없대. 그래서 쭉 가가지고 또 몇 바퀴 돌았어요. 입구가 다른가 하고. 근데 입구가 없어. 2층 올라가는 게 여기밖에 없어요. 내가 여기를 세 바퀴 돌고 전화를 내가 몇 통화를 했는지 몰라요. 전화도 받지도 않아 이제. 쌍놈의 새끼들. 그래서 차를 세워놓고 앞에 차들 가서 물어봤어요. 여쭤봤어요. 님들 이거 무슨 줄임 했더니 제일제당 줄이래. 아, 진짜 짜증난다. 내가 이런 거 기다리기 싫어가지고 내가 센터를 안 다니는 건데 지금이 12시 20분이에요. 근데 그 대기를 해야 돼? 이제 하차 들어왔는데 저 뭐냐, 이런 일은 윙 열 때 위에를 잘 봐야 돼요. 이게 잘못 열면은 우리를 찍을 수도 있으니까 윙을 항상 잘 보고 열어야 됩니다. 진짜 마무리 끝.